김구의 어렸을 적 이름은 창암이었습니다.
어머니 잠깐 기다리세요. 제가 도와드릴게요.
아직 어린 나이지만 창암은 또래보다 덩치도 크고 힘도 셌습니다.
젖이 부족해서 제대로 먹지도 못했는데 튼튼하게 자라줘서 정말 고맙구나.
그러던 어느 날
얌얌쩝쩝! 얌얌쩝쩝! 달콤한 엿이 왔어요! 달달하고 맛있는 엿이요! 둘이 먹다 둘이 죽어도 모를 정말 달콤한 엿이요! 엿? 맛있겠다. 어디 바꿔 먹을 거 없나? 아버지의 숟가락? 아저씨, 엿 좀 주세요. 여기요.
오, 진짜 쓸만한 숟가락이구나. 엿 두 개랑 바꿔주마.
고맙습니다.
맛있다. 정말 행복해.
몇 개 이놈아! 또다시 그런 짓을 했다가 혼쭐이 날 것이다!
휴, 다행이다. 많이는 안 혼났어.
며칠 후 잠을 자다 무엇을 발견하는데
이게 뭐지? 도대체 이게 얼마야? 떡 싸 먹어야지. 냠냠. 맛있다. 맛있다.
아하, 이놈아! 한 번 더 그러면 혼쭐이 날 거라고 말 기억 못했느냐? 따라와!
창암은 다시는 나쁜 짓을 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.
국밥 나왔다.
맛있다.
맛있어.
여기 주문! 여기 국밥 한 그릇이랑 귤 하나 주세요. 여기 국밥 한 그릇이랑. 맞아. 좀 그게 좀. 맞다.
응. 응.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
여기 맛있게 드세요.
수상한 사람을 발견하게 되는데.
쟤는 일본군이 분명해.
나 잠깐만 뒷강 갔다 올게. 누구냐? 나는 김창수다. 김창수? 뭐냐? 가소롭군. 내 칼을 받아라.
간다! 우리 국물을 죽인 외놈들 내가 가만두지 않겠어!
우리 국물을 죽인 원수를 갚았다.
이 의견 어떻습니까?
아주 좋아.
아, 네, 좋아요.
근데 하지만 이거는 실패할 가능성이. 이대로는 안 됩니다. 일본인들이 우리나라 국민들을 닥친 대로 감옥에 집어넣고 있습니다.
일본과 싸우는 여러 독립운동가들도 모두 지친 상태입니다.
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결정할 때입니다. 김구 선생.
우리는 멈출 수 없어. 일본에 저항하는 운동을 계속해야 하오. 혹시 좋은 생각 있소?
일본의 높은 사람들을 기습 공격하면 일본이 우리의 저항에 당황해할 것입니다. 또한 침체된 독립운동에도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오.
그거 정말 좋은 생각인 것 같소. 마침 4월 29일에 홍콩공원에서 천황의 생일을 축하하는 행사가 열린다고 합니다.
제가 도시락과 물품 모양의 폭탄을 만들어 기습하도록 하겠소.
동지가 직접 하겠단 말이오?
이건 내가 아끼던 시계요. 이제 나한테는 필요 없을 것 같으니 자네가 맡아주시오.
동지, 훗날 평화로운 천국에서 만납시다.
이번 기습 공격 사건은 신문 일면에 실렸습니다. 이 일로 독립운동가들은 항일운동을 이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
김구 선생님 오랜 벗이 찾아오셨습니다.
백범 잘 지냈나? 이렇게 보니 정말 반갑군.
허허, 이런 노인을 찾아와 주는 건 역시 자네뿐이군.
백범, 뭐하고 있어? 글을 쓰고 있어. 백범. 자네 이름은 보면 볼수록 잘 지었단 말이지. 비천한 신분의 백정을 나타내는 백, 보통 사람이라는 범물을 나타내는 범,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을 위해 한평생을 바친 백범.
아니, 쑥스럽게 뭘 그런 말을 하고 그러시오. 허허허.
아니, 틀린 말 아니지 않소. 일본이 우리나라를 수탈하며 국모를 시해했을 때 그 원수를 직접 갚기도 했고 임시정부 국무령까지 지내며 일본과 싸웠지 않소. 그뿐이요, 임시정부 주석으로 오랜 시간 동안 나라를 위해 애쓴 나라의 위인이지 않소.
난 단지 평화를 위하여 살았을 뿐이요. 오직 국민들의 평화를 위하여, 대한민국의 평화를 위하여 살았을 뿐이요. 그나저나 자네를 보니 먼저 간 그 친구가 너무나도 보고 싶군. 봉길, 평화로운 천국에서 잘 지내고 있나?
당신의 평화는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.